저희가 이제 눈썹을 아래로 내리게 하는 눈썹 내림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마의 실리프팅을 하는 경우에는 작용 기간이 길지가 않습니다. 저는 저희 아내나 <laughs> 저희 어머님도 제가 손수 이 수술을 해줄 만큼. 안녕하십니까. 강남에서 22년 경력의 성형외과 전문의 이정수입니다. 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씀입니다. 아무래도 이마근 수축이 적어져서 눈썹을 끌어올리지 않게 되니까 원래 자기가 갖고 있는 이마 길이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마가 선천적으로 좀 넓으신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마 축소와 병행하는 이마 축소 거상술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내시경은 어느 부위도 가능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 검사할 때 많이 사용하죠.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저희 성형외과적으로는 광대 축소술, 그리고 이마 부위의 이물질 제거와 특히 눈썹이 처졌다든지 이마 주름이 심한 분들을 위해서 이마 거상술, 이럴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내시경 수술의 장점은 첫 번째, 작은 절개창입니다. 절개 부위마다 절개 길이는 2cm가 넘지 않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쓰셔도 될 만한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한 10배에서 20배 정도로 확대된 시야에서 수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신경, 혈관, 근육의 조작들이 가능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출혈이 적기 때문에 부종도 적고 회복 시간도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눈썹을 아래로 내리게 하는 눈썹 내림근들이 있어요. 눈썹을 주름지게 하는 눈썹 주름근, 눈썹을 아래로 내리게 하는 눈썹 내림근, 그 다음에 눈살 찌푸린다고 하죠. 눈살근이 있고요. 또 눈을 꽉 감을 때도 눈썹이 내려가게 돼요. 이 네 가지 근육을 좀 약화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완된 조직을 위쪽에다가 고정시켜주는 방법으로 눈썹 떨어짐을 교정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나이대로만 말씀드린다면 20대라도 눈썹 눈이 너무 가까워서 답답하고 좀 강한 인상을 준다면 만족도는 높아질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눈썹과 눈꺼풀이 많이 처져 있는 40대와 50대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습니다. 무엇보다도 지속력, 지속효과, 아무래도 보톡스하고 필러는 이제 그 효과가 오래 가지 않고 주사나 이물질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일반적으로 만약에 이물질을 사용하는 수술로서는 실리프팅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마의 실리프팅을 하는 경우에는 눈썹 내림근들의 역할이 계속 존재하기 때문에 작용 기간이 길지가 않습니다. 반면에 이 수술은 보통 5년, 10년 정도의 저희가 효과 기간을 두지만 10년 이상 지속된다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저희 아내나 <laughs> 저희 어머님도 제가 손수 이 수술을 해줄 만큼 내시경 수술은 정말 좋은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절개창을 이용한 수술이 수술자에게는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도 환자를 생각했을 때 여러 가지 얻을 수 있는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정말 환자한테 도움이 되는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